다음으로 세 번째 게임입니다. 먼저 그림 카드를 골고루 섞은 후 뒷면이 보이도록 매트리스 판 위에 오 곱하기 오 배열로 놓습니다. 남은 그림 카드는 뒷면이 보이도록 더미를 만들어 매트리스 판 옆에 둡니다. 난이도에 따라 매트리스 판을 삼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사로 진행해도 됩니다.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첫 번째 플레이어는 그림카드 한 장을 열어 단어를 말한 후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는 첫 번째 플레이어가 뒤집었던 카드의 단어와 위치를 기억합니다. 두 번째 플레이어는 첫 번째 플레이어가 뒤집었던 그림 카드의 단어를 순서대로 말한 후 해당 그림 카드를 다시 열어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림 카드 한 장을 열어 이름을 말한 후 열었던 카드들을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다음 카드가 기억이 나질 않아요.
이전 플레이어가 열었던 카드의 이름과 위치를 기억하지 못할 경우 해당 플레이어는 탈락하게 되며 다음 순서의 플레이어의 차례가 됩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종료 조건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그림 카드가 전부 열리지 않았는데 모두 탈락했을 경우 승리자는 없습니다. 이 번 그림 카드가 전부 열리지 않았는데 한 명만 남았을 경우 마지막에 남은 플레이어가 승리자가 됩니다. 삼 번 그림 카드가 전부 열렸는데도 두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남았을 경우 마지막에 남은 플레이어가 승리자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교사는 게임에 참여한 아동이 몇 개까지 기억하였는지 기록지에 체크합니다. 아동이 기억한 그림 카드가 아홉 장 이상이면 구에 체크합니다. 기록지의 자세한 사용 방법은 사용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게임으로 가볼까요?
가볼까요?